걸핏하면 험한 말을 내뱉고 친구들과 싸우기만 하는 만복이. 만복이는 어느 날 하굣길에 우연히 한 떡집에 들르게 되는데요. 만복이네 떡집이라는 이름이 붙은 그곳엔 맛있는 떡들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그 떡을 먹으려면 착한 일을 해야 하고 친구들의 웃음도 필요하대요. 만복이는 떡을 먹을 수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떡을 먹게 되었을까요? 만복이네 떡집 이야기를 들으며 솔이가 그린 그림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만복이는 친구들 사이에서 욕쟁이 만복이, 심술쟁이 만복이라 불렸어요. 말이 거칠고 친구들과는 싸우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짝도 없었죠. 어느 날 선생님은 전학 온 은지를 만복이 옆자리에 앉혀주셨어요. 만복이는 은지와 친해지고 싶었지만 마음과는 다르게 은지를 놀리고 말았어요. 너 진짜 작고 못생겼구나. 만복이는 깜짝 놀라 입을 다물었지만 은지는 눈물을 흘리며 선생님에게 달려갔어요. 선생님은 할 수 없이 은지를 다른 아이와 짝으로 정해주셨고 만복이는 또 혼자가 되고 말았어요. 만복이는 급식 시간엔 장군이와 다퉜어요. 먼저 나가 줄을 서 있던 장군이 앞으로 만복이가 새치기를 했기 때문이에요. 만복이는 속으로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말이 튀어나왔어요. 비켜, 이 뚱땡아! 결국 만복이는 선생님께 불려가 혼이 났어요. 선생님은 걱정스러운 마음에 만복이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만복이가 친구들한테 이쁜 말만 골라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만복이는 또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말을 내뱉고 말았어요. 선생님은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요? 친구들과 다투고 선생님께 혼이 난 만복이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골목 모퉁이에 처음 보는 가게가 하나 눈에 띄었어요. 만복이네 떡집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죠. 내 이름이랑 같은 가게네. 만복이네 떡집 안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진열대에는 떡이 가득 있었지만 손으로 만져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떡에 이상한 가격표가 붙어 있었어요. 입이 들러붙어 말을 못하게 되는 찹쌀떡, 착한 일 한 개.
배가 몹시 고팠던 만복이는 떡이 너무 먹고 싶어 착한 일을 했던 순간을 머릿속에 떠올려 봤어요. 하지만 도무지 착한 일을 했던 기억은 떠오르지 않았어요. 아참, 학교에서 만들기를 할 때 친구에게 차를 반을 떼어준 적이 있었지? 선생님이 시켜서 한 일이긴 하지만 착한 일은 분명하잖아? 만복이는 찹쌀떡을 손으로 집어 입에 넣었어요. 세상 그 어느 찹쌀떡보다 쫀득쫀득 달콤하고 맛있었어요. 다음날 학교에 간 만복이는 착한 일을 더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착한 일 두 개를 해야 먹을 수 있는 바람떡도 먹고 싶었거든요. 만복이는 은지가 오늘 준비물 중 악기를 가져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은지에게 탬버린을 빌려주었어요. 장난을 치다가 손가락을 다친 동환이에게는 밴드도 꺼내주었죠. 친구들은 지금껏 보지 못한 만복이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바람떡을 먹고 나자 만복이는 희죽희죽 웃음이 났어요. 만복이가 웃자 친구들도 따라 웃기 시작했죠. 만복이가 오늘 기분이 좋은가 봐. 만복이가 웃으니까 나도 웃음이 나는걸. 이렇게 친구들의 웃음 9개를 얻게 된 만복이는 드디어 무지개떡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무지개떡을 먹고 난 만복이에게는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